Their questions assume. 자, 백, 아, 먼저 백사십칠 번은 여기 what이 아니라 that으로 바꿔줘야겠고요. 음, 자, 이유는 <clears throat> 뒤에 보니까 our stories should fit their script. 음. 이렇게 뒤에가 삼형식 완전하죠? 그렇기 때문에 what이 안 되고 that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들의 질문은 가정, 그들의 질문은 가정하고 있다. 우리의 이야기가 그들의 대본에 들어맞아야만 한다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problem should be denied or made to go away. 자, 문제는 부인, 거부되어야 되거나, 어, 아니면, 자, 사라져야, 사라지게 돼야 된다. 어, 그러니까 이제 요 말의 의미는, 야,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그냥 넘기면 안 되지. 해결해야지. 자, everyone should be together. 모든 사람이 함께해야 한다. Bullies must be confronted. 자, 괴롭히는 사람은 맞서져야 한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괴롭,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에 당당하게 맞서야 한다. 이런 식으로 우리 이야기에 어, 끼어 들어온다는 얘기죠.